코끼리는 대형 육상 동물로 주로 아프리카와 아시아에서 발견되며 두 지역에 서식하는 다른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주로 아프리카 코끼리와 아시아 코끼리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아프리카 코끼리는 더 크고 몸집이 큰 편이며 아시아 코끼리는 상대적으로 작고 귀가 더 작습니다. 코끼리는 거대한 몸뚱아리와 긴 코, 큰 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몸무게는 아프리카 코끼리가 약 5톤 이상, 아시아 코끼리가 약 9.5톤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. 흔히 코끼리 이빨로 알려진 큰 상아 이빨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코끼리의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. 아프리카 코끼리는 아프리카 대륙의 다양한 지역에서 발견되며 주로 사바나, 초원, 늪지, 숲 지역에서 서식합니다. 아시아 코끼리는 주로 남아시아의 정글, 숲, 초원 지역에서 서식합니다. 코끼리는 사회적 동물로 무리를 이루어 생활합니다. 무리는 주로 암컷과 새끼들로 구성되며 성숙한 수컷들은 단독으로 또는 무리 외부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. 무리 구성원들은 교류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물과 음식을 공유하고 사냥과 충돌로부터 보호합니다. 코끼리는 주로 식물을 먹습니다. 초식 동물로서 주로 잎, 가지, 과일, 식물의 뿌리 등을 먹습니다. 하루에 큰 양의 식물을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먹는 데 투자합니다. 코끼리는 긴 수명과 서식지 파괴, 사냥, 밀려드는 분포 등으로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국제적으로 보호가 필요한 멸종 위기 동물로 인식되고 있으며 다양한 보호 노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코끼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동물 중 하나로 여겨지며 많은 문화에서 신성하거나 특별한 존재로 존중받고 있습니다. 그러나 멸종 위기에 놓인 동물로서 보호와 보전이 필요한 중요한 종입니다.